페인트 칠하는 거, 아, 그거 뭐 별거 있나? 그냥 막 붓으로 슥슥슥 대충 칠하면 되는 거 아니야? 요 정도로 생각하고 어, 페인트 칠을 용감하게 시작했다면 나중에 완전히 망해서 후회하는 일이 진짜 아주 아주 많아요. 그 괜히 혼자 하다가 망해가지고 아, 이런 거는 뭐 내가 하는 게 아니다, 사람 쓰는 게 맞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이제 이 영상 하나만 잘 보시면 실패 없이 누구라도 할 수 있어요. 우리 엄마도 할 수 있어요. 페인트 회사로 유명한 회사죠. 그 듀럭스에서 전문가들이 공개한 페인트의 열 가지 가장 흔하게 하는 실수들과 그 실수들을 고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일 번. 벽에 물집이 생겼다. 페인트 사와서 칠을 딱 시작하면 처음에는 좀 재밌을 수 있어요. 페인트가 아, 이렇게 된 거 아마 다들 본 적 있으실 거예요. 이게 뭐 흔하게 생기는 일입니다. 벽면에 이제 특히 물기가 있거나 아니면 먼지가 많이 묻어 있거나 뭐 기름기 같은 게 묻어 있는 곳이면은 요렇게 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냥 무작정 막 페인트로 칠해서 덮으면 안 되고요. 그 면을 깨끗하게 하고 칠을 해야 됩니다. 고치는 방법은 면적이 많지 않다면 이제 스크레이퍼로 그 물집 부분을 엣지 부분까지 완벽하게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페인트 프라이머를 그 제거한 부분에 발라준 다음에 어, 이렇게 페인트를 다시 칠해주세요. 근데 이제 만약에 면적이 넓다면은 이거 할 수 없어요. 그냥 다 제거하고 다시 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다음 투색 현상. 어, 약간 어두운 계열에 이미 이제 칠해져 있는데 그 위에다 밝은 페인트를 칠을 한다면은, 어, 밑에 색깔이 투색이 되어져서 얼룩덜룩해 보이고, 어, 또 색깔이 달라져 보이는데 자주 있는 일이에요. 아니면 벽면이 이제 원래 좀 지저분해서 뭐가 묻어 있었다거나 해서 이렇게 되기도 합니다. 고치는 방법은 두껍게 칠해도 이게 잘 커버가 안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일단 칠하기 전에 그 벽에 프라이머를 반드시 초벌로 한번 칠해 주시고 그 다음에 페인트를 칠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귀찮게 생각하지 마시고 프라이머 제품을 따로 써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시싱 현상입니다. 제가 그냥 부르기로 이거 오렌지 껍데기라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페인트 칠하고 나서 면이 오렌지 껍데기처럼 변하는 현상이에요. 일반적으로 수성으로 된 페인트를 이제 오염된 표면에 칠을 하는 경우에 잘 생기는데, 에, 주로 왁스기나 뭐 오일기가 있으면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르기 전에 다시 칠을 해도 똑같이 되기 때문에, 어, 특히 수성 페인트 칠할 때는 표면에 기름기가 없도록 주의를 해야 됩니다. 아, 그리고 붓에 만약 기름기가 있어도 이렇게 똑같이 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유성 페인트 칠했던 그 붓으로 수성 페인트를 칠하면 안 됩니다. 고치는 방법은 이미 칠을 시작했는데 저렇게 됐으면 당장은 어떻게 방법이 없습니다. 어, 일단은 그냥 놔두고 잘 말린 다음에 젖은 사포나 뭐 방수사포라고 물에 왜 적셔갖고 쓰는 사포가 있는데 그거 고운 거 약 한 오백 방 정도를 이용해서 살살 샌딩을 해주세요. 거칠거칠한 표면을 맨들맨들하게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칠을 해주면은 괜찮아집니다. 사 번 필러가 보여요. 시스루.
벽에 데미지나 크랙이 있을 때 그 필러가 진짜 유용하긴 한데 이거 뒤처리를 잘 못하면 페인트 칠했을 때 다 보입니다. 고치는 방법은 필러를 발랐으면 하루 정도 시간을 두고 완전히 마른 후에 그다음에 샌딩을 해주셔야 되는데, 손으로 만졌을 때 스무스하게 아무것도 안 느껴지도록 sandpaper로 잘 샌딩을 해주셔야 돼요. 가능하면은 그 샌딩 블록을 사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 샌딩하는 게 생각보다 육체적으로 진짜 힘들어요. 막, 막 먼지도 많이 나고, 그래서 필러를 바를 때 너무 덕지덕지 바르지 마시고 나중에 갈아낼 거 생각해서 최대한 깔끔하게 작업해 주시고 샌딩 하시면 됩니다. 필러 바른 면적이 많이 넓다면은 칠할 때 그 필러 부분이 그 페인트 수분을 확 빨아들이기 때문에 그냥 칠을 하면은 좀 뻑뻑해져서 힘듭니다. 그럴 때에는 물을 약 한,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섞어가지고 좀 묽게 해서 그다음에 한번 초벌로 발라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다시 칠을 하면은 됩니다. 거품이 생겨요. 페인트 칠하는데 거품이 생길 때가 있어요. 예전에 이제 제가 나무 테이블을 직접 만든 적이 있었는데 그 상판에다가 페인트를 칠할 때 딱 이런 적이 있었어요. 그때는 이게 이제 왜 그런지도 모르고 페인트를 아, 싸구려 사서 그런가 뭐 그런 생각했었었는데 이게 그게 아니고 문제는 롤러였어요. 듀럭스 관계자의 말에 의하면은 요거는 대부분 수성 페인트를, 어, 우리가 롤러로 칠할 때 생기게 되는데 롤러 그 타입이 잘못돼서 그렇답니다. 그런데 이미 가지고 있는 게 스폰지 롤러밖에 없으면은 페인트 양을 적게 묻힌 상태로 잘 조절해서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앞에 오렌지 껍데기처럼 이것도 이제 칠할 때 제대로 안 되면 바로 어떻게 할 방법이 없으니까, 어, 잘 말리고 나서 젖은 사포로 마찬가지로, 어, 잘 갈아내주고 칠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고생하지 말고 그냥, 어, 칠할 때 폴리에스테르나 그 마이크로파이버 같은 그 털로 된 거 있잖아요. 그거 사서 하시면 돼요. 롤러 털이 긴 거는, 어, 벽돌이나 돌 같은 거, 데킹 같은 거 칠하는데 많이 쓰고요. 털이 중간인 애들은 일반적인 용도, 뭐 실내 벽이나 천장에 많이 쓰고, 그다음에 짧은 애들은 우리 가구 같은 데 있잖아요. 왜 매끄럽게 칠해야 되는데 쓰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어릴 때 놀이터에서 놀다가 왜 그 페인트 칠한 지 이제 오래된 곳 이걸 만지면 손에 가루 같은 게 묻어나고 했던 적 있지 않아요? 그 뭔지 알죠? 그게 이제 햇볕에 페인트가 오랫동안 노출되면은 그 분해가 되면서 안에 이제 뭐 소금 성분이나 그런 게 빠져나오는 거라고 합니다. 페인트 제조사에서 알려주는 이런 이제 백화 현상을 제대로 해결하는 방법은 빳빳한 붓으로 그 가루, 가루처럼 묻은 부분을 최대한 털어서 제거를 해주고, 그 다음에 헝겊 같은 걸로 잘 닦아서 마무리 해준 다음에 어, 이게 alkali resisting primer라고 염기 저항성 프라이머인데 이거 한국에 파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여간 이거를 먼저 발라주고, 어, 그 다음에 원하는 페인트를 칠을 해주면 된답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어, 프라이머를 발라주라는 얘기죠. 자, 칠 번 곰팡이가 자라요. 페인트에서 곰팡이가 자라나요? 요거는 뭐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원인은 습기 때문입니다.
이제 뭐 그래서 어떻게 하건 간에 그 습기를 컨트롤하지 못하면은 곰팡이가 계속 다시 피게 됩니다. 근본적으로는 그 습기를 제거를 해줘야 되고요. 그래도 일단 곰팡이를 없애주려면은 그 락스 같은 거 이용해서 곰팡이를 잘 닦아내 주시고, 그 다음에 항균이 되는 제품을 뿌려준 다음에 말려주세요. 그 다음에 곰팡이 방지 페인트 제품이 있어요. 이제 그런 기능성 페인트를 발라주면 일단 당분간은 괜찮긴 합니다. 근데 결국 습기가 컨트롤이 안 되면 곰팡이가 이겨요. 화장실처럼 원래 습한 곳은 이제 평소에 우리가 문을 열어놓는다거나 환풍기를 달아주거나 해서 습기를 조절해줘야 되고요. 벽 외부에서 이제 습기가 유입이 되는 경우에는 벽 전체에 방수를 해줘야지, 그래야 곰팡이가 안 생깁니다. 자, cracking. 지은 지 일, 이 년 어, 이내의 새집 같은 경우에 그 콘크리트나 미장을 한 벽이 습기가 아직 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페인트를 칠하면은 이렇게 되는 일이 흔, 흔합니다. 아니면 초반에 건물이 살짝 무브먼트가 있기도 하기 때문에 뭐 그래요. 크랙이 잘 생기는데 고치는 방법은 어, 새, 새 집에 흔하게 있는 현상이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일단 스크래퍼 같은 거 사용해서 어, 깨끗하게 그 먼지 조각, 먼지나 조각들을 잘 긁어내 주세요. 그 다음에 그 필러를 써가지고 어, 크랙이나 거친 면을 잘 메꿔주시고 반드시 sandpaper로 샌딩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잘 익혀두시면은 집, 어, 벽에 스크래치가 뭐 생기거나 뭐 구멍 뚫은 거를 메꿀 때 유용하게 써먹을 수가 있어요. 종종, 어, 벽에 주름이 생기는 경우도 볼 수 있는데, 이런 경우는 보통 두껍게 칠한 페인트가 겉, 겉면만 이제 너무 빨리 마르게 돼서 그 스킨이 너무 일찍 생기면은 그 전체적으로 약간 밑으로 쓱 처지면서, 어, 이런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너무 급하게 세컨 코트를 칠하거나 뭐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돼요. 고치는 법은 안타깝지만 이것도 일단 이렇게 되고 나면은 그 부분만 살짝 고치는 건 좀 힘듭니다. 그래서 스크래퍼로 그 주름진 부분을 잘 제거하고, 어, sandpaper로 잘 다듬어 준 다음에 전체를 다시 칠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물이 튄 자국인데요. 실외에 그 문 같은 곳이나 외벽 같은 데 페인트를 칠했을 때 마르기 전에 뭐 비가 오거나 해서 물이 튀면, 어, 튄 자국이 그대로 남습니다. 주로 뭐 펜스 같은 데 잘 생기는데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sandpaper로 빡빡 문질러서 다듬고 다시 칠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어, 페인트 칠하는 게 생각보다 만만한 작업이 아닙니다. 어, 아무 대비 없이 그냥 막 하다가는 작업 중간에 멘붕 올 가능성이 많아요. 저도 그랬었어요. 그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을 미리 알고 이제 하는 거하고 아닌 거하고는 천지 차이겠죠. 제가 방금 말씀드린 열 가지를 잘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이제 페인트 칠 하신다면은, 어, 아마 실수 없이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가 사실 별게 아니고 어, 이 작업의 준비를 얼마나 잘 하느냐의 차이입니다. 페인트 작업 준비하실 때 꼼꼼하게 어, 잘 청소하시고 마스킹 잘 해놓으시고 그다음 미리미리 체크를 해놓으시면 분명히 프로 못지않게 여러분들도 잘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디아이와이로 이제 실수 없이 프로처럼 페인트를 칠하는 그런 어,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